네, 그럼 오늘장 이슈됐던 섹터에 대해서 자세하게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전문가님 조금 전에도 말씀을 하셨다시피 이제 인도발 코로나19 델타 변종 바이러스가 확산이 되면서 오늘 우리 시장에서 제약바이오주들이 강했거든요. 특히나 진단키트 종목들도 굉장히 강세를 보였는데 어떻게 보셨어요, 전문가님?
네. 일단은 그 구조적으로 이제 그거를 건드릴 수밖에 없죠.
네.
구조적으로. 그거를 띄워야죠. 그거를 띄워야 시장의 하락을 막을 수 있어요. 예전에 코스피 같은 경우가 시장의 종목들이 무너지고 할 때 삼성전자를 붙잡는 것처럼 시장은 그런 구조적인 어떤 원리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인도의 어떤 그런 코로나의 확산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나온 시점에서 시장은 어떻게 그런 아까 말씀드린 그런 여러 가지 부분 때문에 내리게 생겼고 금요일 날 이제 미국 시장이 하락을 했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외국인이나 기관이 1조씩 팔았어요. 코스피를 1조씩 팔았어요. 개인이 2조를 샀죠. 그걸 사게 만들려면은 코스닥을 잡아야죠. 예, 코스닥까지 같이 폭락시키면 개인들이 코스피를 2조를 이렇게 외국인 기관이 1조씩 팔 때 이거를 비싸게 안 사주죠. 그러니까 테마주들도 그래요. 테마주들도 시소를 태운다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아난티 일신석재, 뭐 대북 관련주 아난티 일신석재, 뭐 재현솔루텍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으면 뭐 세명전기, 선도전기, 뭐 광명전기 이렇게 있으면 어느 날은 선도전기가 대장인 것처럼 막 끌어올린다고요. 끌어올리고 그리고 이걸 두 개를 덜 올려요. 그런 다음에 이 선도전기를 팔 때는 또 광명전기를 끌어올려요. 그래야 이걸 팔 수 있죠. 이게 올라가니까 이걸 팔아도 이걸 받아주는 사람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또 올라갈까 봐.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게 시소를 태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상황에서는 사실 이 코로나 뭐 이 인도 코로나 이런 게 더 중요한 게 아니라 시장 상황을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코스피를 외국인 기관이 막 1조씩 내던질 때 이 코스닥을 받아주지 않으면 이 코스피를 이렇게 편안하게 던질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역할을 좀 해주는 그런 부분들의 코스닥 대형주들, 이제 코스닥 대형주들 거기에 이제 끌어올렸을 때 남들이 동의할 수 있는 거. 그게 지금 상황에서는 씨젠, 뭐 휴마시스, 그리고 이제 뭐 그런 어떤 셀트리온 제약 이런 거죠. 그 전부터 조금 준비를 하고 있었고, 물론 이제 이게 상승이 조금 더 이어질 수는 있겠죠. 그때도 셀트리온 제약 뭐 올라오면 조금 더 올라올 수 있다. 다만 이제 한 요 정도 권역, 한 20만 원 권역 근처 19만 몇천 원 이 정도 수준 오면 그때는 이제 좀 힘이 여기서 더 뚫고 올라가서 다시 이제 코로나는 이제 좀 약간 진부하죠. 이제 진부하죠. 지금 이게 델타 뭐 감마도 있어요. 지금 감마도 나왔죠. 감마가 그 뭐 남아공인가 어디서 또 이제 그 지금 그 바이러스 이름이 그게 델타 바이러스라고 하는 게 그냥 뭐 알파, 베타, 뭐 감마, 뭐 델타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냥 그거를 뭐 영국 바이러스 이러면 영국이 기분 나쁘고 그러니까 우한 바이러스 이러면 중국이 기분 나쁘고 이러니까 영국 변이 뭐 남아공 변이 막 이렇게 하면 나라를 언급하면 그게 좀 좋지 않으니까 일단 뭐 1, 2, 3, 4로 가는 것 같긴 한데 일단 지금 우리나라에 이제 이 오늘 그 코로나로 움직이는 그런 어떤 종목들의 자리들이 굉장히 그동안에 흘러내려갖고 밑에 있던 자리예요.
네.
그래서 반등이 나와도 뭐 이걸 사갖고 반등을 시켜도 나중에 팔기 부담스럽지 않은 자리죠. 지금 보면 씨젠 같은 경우도 앞전에 반등 나왔다가 다 완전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죠. 그리고 나서 오늘 반등 나오는 거죠. 네, 휴마시스 같은 경우도 보시면 계속 그냥 반등도 없이 밀렸죠. 밀리다가 지금 반등 나오는 거죠. 반등 나오는 건데 이걸 또 간다고 여기서 무리하게 따라가면 좀 힘들어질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이거 휴마시스 다른 분이 그 종목 상담 의뢰하신 적이 있었는데 이거 반등 나오면은 좀 정리를 하려고 노력을 해보자라고 그때 반등시 매도하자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것도 생각 변하신 거 아니죠?
맞아요. 네.
또 이거 반등 나오면 또 네, 인도 또 이거 또 가나 이러면서 이제 또 그때는 막 내려올 때는 고생스러우니까 이거 반등하면 무조건 팔아야지 이러시다가 또 반등하면 이거 더 가나 이러면서 또 안 파신다고요.
또 기대하실 것 같은데요, 지금.
그러다가 또 끌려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의 리스크를 관리하자라고 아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팔려고 마음먹었던 종목들은 이렇게 기회를 줄 때 좀 천천히 보면서 아직 좀 더 가겠죠. 물론 여기서 예상치 못한 어떤 또 변수가 개입될 수 있어요. 이런 전염병들은 예를 들어서 인도에서 그 델타 바이러스가 우리나라에 들어와 갖고 갑자기 이제 또 2단계, 3단계, 막 4단계 막 이렇게 막 늘어나는 어떤 상황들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또 다시 좀 어느 정도 시세를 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 부분이 이제 지금 우리나라에서 지금 관리를 하고 있잖아요. 뭐 그 어떤 1단계, 2단계, 3단계 이런 관리를 하고 있는데 그게 막 이제 그 단순히 그냥 한 단계 더 강화되고 이 정도 수준에서는 안 되고 이게 진짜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이슈가 인도의 그 어떤 그 바이러스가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이게 굉장히 이슈가 되면서 다시 전부 이제 또 뭐 그 재택근무 가야 되고 막 진짜 학교 또 못 가고 막 이런 상황들, 그런 상황들이 또 이제 되면 그러면 또 약간 어느 정도 조금 생각보다 좀 더 갈 수는 있겠죠. 그래서 이제 지금 씨젠, 뭐 휴마시스, 셀트리온 제약, 뭐 서린바이오 종목마다 조금씩 이제 차이는 있겠지만 뭐 서린바이오, 뭐 이연제약,
네. 그럼 전문가님 지금 오늘의 이런 반등이 전문가님이 그때 설명해 주셨던 dead cat bounce라고 보면 될까요?
네. 그런 종목도 있고 아닌 종목들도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종목도 있고 아닌 종목들도 있을 텐데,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지금은 좀 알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알기가 힘드니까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지금 아까 말씀드린 그런 여러 가지 정황과 상황들이 있으니까 일단은 이 코로나 관련주들 반등할 때 기존에 갖고 계신 분들 좀 빠져나오려고 노력을 해보고, 그리고 이제 이런 뭐 캐몬이라든지 뭐 캐몬, 그리고 뭐 그 뭐 서린바이오 뭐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조금
네.
이 앞전 고점이 이제 이렇게 높지가 않다 보니까 어떤 이슈가 있으면 넘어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종목이 있고, 이제 그 휴마시스처럼 이렇게 켜켜이 매물이 쌓여 있는 것들은 아, 이거는 넘어갈 수가 없다. 이건 추세를 다시 살릴 수가 없다라는 생각이 좀 들죠. 생각이 좀 들고요. 씨젠 같은 경우도 앞전에 한번 했다가 지금 이 앞전에 물려있던 사람들이 여기서 못 팔아갖고 여기서 못 팔아서 다시 물렸어요. 그러면 이 사람들 지금 굉장히 후회하고 있겠죠. 이거 다시 만약에 기회 주면 이거 이 사람 앞전에 이 갖고 있는 사람들이 간다고 생각할까요? 아니라는 거죠. 이것도 다시 추세를 만들어서 가기는 힘들다. 그러니까 종목마다 좀 달라요. 종목마다 좀 다른데 어쨌든 전체적으로는 조금 이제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아까 말씀드린 미국의 그런 상황, 그리고 돌아가는 상황들, 그리고 인도의 그런 돌아가는 상황, 이런 것들을 판단하고 개별적인 종목의 기술적인 자리 이런 것들을 좀 판단해야 되겠지만 일단은 그것들은 좀 개별적으로 판단을 하셔야 되는 거고, 큰 그림에서는 조금 주의하고 상황 좀 너무 힘들게 하지 말자. 주식을 너무 힘들게 하지 말고 조금 약간 느긋하게 하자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우리 신광섭 전문가가 코로나19 이슈는 이제 마무리 단계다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보유자분들이 이제 반등을 이용해서 빠져나오는 기회로 삼아보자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종목마다는 또 대응 방법이 또 다르다고 하셨으니까요. 보유 종목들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노란톡방에 참여해서 종목 상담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아래 보이는 참여 방법대로 참여하시길 바랄게요. 네, 전문가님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잠시 후에 뵐게요.
네, 이따가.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그리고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개인에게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또 저희 내외경제TV는 자본시장 통합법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1대1 투자 상담이나 유사 수신 행위 등 모든 불법 사항을 엄중하게 금지하고 있다는 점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잠시 후 2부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고정해주세요. 신광섭 전문가와 1부에 이어서 오늘 이슈 토크 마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오늘도 역시나 정치 테마주들이 상위권에 포진하고 있었는데요. 정치 테마주들은 어떻게 보셨어요, 전문가님?
네, 그 시장이 이제 좀 불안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이제 뭐 갈 만한 종목들이 딱히 없죠. 그래서 어떤 이슈가 있거나 재료가 있는 이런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는데, 오늘 이제 그 정치 테마주 중에서 윤석열 관련주가 이제 오늘 급락했죠. 일단 화면을 한번 보여주시면은 뭐 대표적으로 그냥 굉장히 이제 정치 테마주 인맥 관련주들이 굉장히 많은데, 뭐 웅진이라든지 뭐 서연, 서연탑 메탈, 뭐 덕성 이런 종목들이 이제 급락을 했어요. 서연탑 메탈. 그래도 지금 자리가 굉장히 높은 자리에 있죠. 굉장히 높은 자리에 있어요.
근데 그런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는 이 대통령 대선 이렇게 후보로 나오시는 분들 굉장히 훌륭하다고 생각하고요. 이게 그게 아니어도 굉장히 사회적으로 지위가 있으신 분들이고 한데 뭐 대통령까지 해갖고 대통령을 하시는 분들, 저는 역대 대통령 분들도 뭐 지금 결과적으로 전 정치인 색깔이 전혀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뭐 그 전에 이제 여러 대통령 분들이 계셨지만 다들 훌륭하다고 생각해요. 그냥 나라를 위해서, 물론 개인들의 어떤 그런 뭐 그 개인의 부를 위해서 그걸 하면서 뭐 이렇게 뭐 횡령하고 돈을 따로 뭐 이렇게 챙기고 뭐 어떤 뇌물을 받고 이런 건 좋아하지 않지만 그런 게 아니라고 하면 뭐 대통령을 하다가 뭐 좀 잘 못해서 뭐 욕을 먹을 수도 있고 뭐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의 개인적인 능력의 차이는 다 다르지만 그거를 뭐 일반적인 사람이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다만 그들의 입장에서 좀 생각을 해보면 어떤 사건을 말씀드리고 싶냐면 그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면 그때도 이렇게 테마주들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올라왔었어요. 다만 이제 유엔 사무총장 임기가 끝나고 나서 대선 출마하려고 했는데 여러 검증 과정 속에서 그냥 이제 본인이 그냥 포기했죠. 왜냐하면 유엔 사무총장 본인의 입장에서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 그분도 나라를 위해서 뭐 대통령을 해서 뭔가를 어떤 그런 대외내적으로 본인의 어떤 지위가 있고 경험이 있으니까 본인이 그런 부분을 발전시킬 수 있겠다 싶었는데 그런 어떤 검증 과정 속에서 너무 이제 가족들과 뭐 여러 가지 어떻게 사람이 털어서 먼지 안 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사람 다 실수를 하고 저 또한 저도 과거를 돌아보면 굉장히 말할 수 없는 창피한 일들이 많이 있어요. 사람이 누구나 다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 속에서 대통령을 하고 뭘 하기가 쉽지 않아요, 우리나라에서는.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이 그거를 포기했죠. 포기하면서 그때 당시에 이제 그 관련된 종목들이 전부 다 그냥 다 나락으로 갔죠. 그 높은 자리에서. 그냥 언제 포기할지 모르고 그냥 그렇게 포기를 해버리면서 그 종목들이 이제 전부 다 그냥 나락으로 갔거든요. 지금 윤석열 관련주들이 저는 <clears throat> 윤석열이 그 대선 출마 포기한다 이런 말씀은 아니고 제가 그걸 예상할 수는 없죠. 다만 그런 위험성이 있다. 지금 뭐 엑스파일 뭐 이런 얘기 나오고 대변인이 사퇴했죠. 그 디지털 조선이 그 대변인과의 어떤 그런 부분이 묶였다가 오늘 급락했죠. 디지털 조선 그 대변인 사퇴하는 바람에요. 이런 식으로 22% 하락했어요, 오늘 하루에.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그 대변인도 당연히 그 부분을 가능성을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하다가 안 할 수 있다. 그냥 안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윤석열 관련주도 이미 시장에서 많이 올라왔고 누구나 다 알죠. 누구나 다 알아요. 예, 이거 모르는 사람 없죠. 덕성 이거 제자리 올 거라는 거 누구나 다 알죠. 이거 4,000원, 5,000원 온다는 거. 지금 25,000원이에요. 여기서 위로 보면 어디까지 볼 수 있겠어요. 근데 이게 밑으로 내려오면 이건 주식 그냥 초보자들도 알 거예요. 이거 여기 온다는 거. 이거 1,500원부터 올라왔죠? 1,500원부터. 네. 지금 24,000원인데 이거 계속 하시겠냐. 네, 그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이거 지금 혹시라도 그 검증 과정이라든지 어떤 그런 부분 속에서 막 그 윤 총장의 그런 어떤 가족들을 건드리고 막 뭐를 했을 때 개인이 굉장히 괴로운 어떤 그런 상황 속에 처해질 수 있고 그런 부분에서 내가 이거를 왜 해야 되나라는 어떤 그런 회의를 느끼면서 갑자기 그냥 아, 나 그냥 안 하겠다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그러면 이제 그거야 이제 그 사람의 어떤 결단이지만 우리가 거기서 그러니까 피해를 보고 뭐 이렇게 할 부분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욕심 부리지 말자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일단 그거 외에 이제 오늘 또 뭐 최재형 관련주라고 해서 다른 인맥주들이 좀 부각을 받으면서 좀 올라왔죠. 그래서 뭐 오픈베이스라든지 옛날에 오픈베이스 이거 안철수 관련주였는데 이번엔 또 여기에 묶였죠.
네.
또 최재형 관련주로 묶이고 뭐 이루온이라든지 게임은 해볼 수 있어요. 이런 종목들 뭐 게임은 해볼 수 있죠. 오픈베이스 같은 경우 이제 지금 초반부고 PPI, 뭐 휘닉스 소재, 네, 게임은 가능하죠. 근데 뭐 최재형 전 감사원장이 대선에 나온다고 해서 뭐 당선될 일은 거의 좀 힘들겠죠. 그분도 본인도 알겠지만 그런 부분들 좀 힘들겠지만 어쨌든 주식은 그런 부분으로 가는 게 아니니까. 그리고 또한 당선되고 뭐 하고 그때까지 들고 있을 만한 종목들이 들고 있는 어떤 그런 게 아니죠. 그냥 그 어떤 경선을 하고 뭘 하고 이슈가 있으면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부분 속에 게임을 즐기는 거고 누구나 다 알죠. 결론은 다시 제자리 온다는 거. 뭐 한일단조 그리고 뭐 김동연 관련주, PM풍년 뭐 이런 것들이 올라왔죠. 이렇게 올라왔고 윤석열 관련주들이 어떤 그런 부분에 좀 불안한 모습을 보이면서 다른 인맥주들이 좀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그런 종목들 중에서 개별적으로 좀 접근하면서 뭐 게임은 할 수 있지만 언제든 이렇게 될 수 있는 위험이 있다. 그 반기문 사무총장의 어떤 그런 부분들처럼. 그러니까 좀 그런 부분들 좀 생각하면서 지금 시장도 좀 불안하고 하니까 이런 종목들이 좀 움직이는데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종목에 과연 내가 얼마를 베팅해서 얼마를 할 수 있냐. 뭐 어차피 무서워서 조금밖에 못 할 거라면 그냥 아예 하지 말자. 그냥 그거를 이제 과감하게 해갖고 뭐 수익을 내고 해서 뭐 이렇게 큰 돈이 되고 하면 해볼만 하지만 괜히 스트레스만 받고 그냥 뭐 그 푼돈 넣어서 그냥 일단은 그냥 경험 삼아 보고 게임이 가능하신 분들은 게임을 하시되 일단 이제 그 이 정치 테마주들 윤석열 관련주 이런 거 이제 그만하자. 윤석열 관련주 특히 그만하자. 나중에 대참사 벌어질 수 있다. 그런 부분에 대한 좀 약간 경고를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신광섭 전문가가 정치 테마주들은 위험하다, 좀 피하자라는 말씀을 하셨고요. 만약에 정말 하고 싶다면 그냥 단기적인 트레이딩으로만 접근을 하자라는 의견을 주셨으니까요. 잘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이슈 섹터에 대해서 분석해 주시고 대응 전략까지 세워주시는 우리 신광섭 전문가인데요. 전문가의 노란톡방 참여 방법 다시 알려드릴게요. 노란톡의 일반 채팅 검색창이 아닌 오픈 채팅 검색창에 종목의제왕 신광섭이라고 검색하시거나 아니면 아래 QR코드 스캔하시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입장하실 때는 아래에 보이는 비밀번호 1357 꼭 입력해 주세요. 네, 오늘 그리고 또 전문가님 OLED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었죠. 이제 삼성전자와 LG 디스플레이가 계약을 했다 이런 이슈까지 나오기도 했는데요. 이쪽 섹터는 오늘 어떻게 보셨나요?
네, 그 앞에 두 섹터를 좀 조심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조금 그래도 좀 관심 있게 보자라고 말씀드리는 하나 섹터인데 OLED TV가 사실 예전부터 한 10년 전부터 얘기가 계속 있었어요.
네.
옛날에 계속 얘기가 있었고 삼성에서 저걸 만든다 안 만든다 때문에 제가 10년 전에도 이 OLED 가지고 엄청 고생한 적이 한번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걸 잊질 않는데 지금은 이제 이 시장이 열리고 있어요.
네.
LCD 패널 가격도 오르고 있고 LCD 가격이랑 OLED 가격이랑 이제 그 갭 차이가 좀 줄어들면서 삼성에서도 계속 고민을 했죠. 그래서 이 OLED TV를 안 하려고 했었는데 그래서 패널도 준비를 안 했는데 이제 좀 그런 패널 가격도 떨어지고 하면서 LG 디스플레이하고 손을 잡고 OLED TV를 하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죠. 그럼 좀 약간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고.
근데 또 오후에 삼성전자가 사실 무근이다 이렇게 공시도 내기도 했거든요.
네.
그건 어떻게 보세요?
네. 일단은 근데 결과적으로는 시장에서 이제 이런 부분들에 조금 반응이 나오고 하는 부분에서 OLED TV라든지 꼭 TV가 아니어도 이 OLED 쪽은 어쨌든 자동차 디스플레이라든지 좀 기대감이 좀 살아있죠. 그러니까 약간 좀 관심을 갖고 볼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결과적으로 이제 flexible이라든지 뭐 그런 어떤 뭐 둘둘 많은 것들 그리고 뭐 그런 걸 하려면 전부 결국에는 이제 OLED 쪽으로 가야 되다 보니까 아마 이쪽 부분은 결과적으로 개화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게 개화됐을 때 이게 장기간 진짜 오랜 기간 동안 쉰 종목들 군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그 OLED 한 10년 전부터 계속적으로 이제 뭐 AP시스템이라든지 비아트론, 뭐 ICD, 뭐 SFA 뭐 이런 여러 종목들이 이제 그 계속적으로 옛날부터 있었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이제 대장은 덕산네오룩스라는 종목인데요. 덕산네오룩스. 일단 먼저 지금 가고 있고요. 먼저 가고 있죠. 먼저 가고 있고 지금 좀 많이 올라오긴 했는데 이 이후에 이제 조금 밑에서 이제 움직이는 종목들이 AP시스템 옛날부터 굉장히 좀 각광을 많이 받던 종목이죠. AP시스템 이것도 약간 추억이 있어요. 이 AP시스템이 예전에 참 주식 쉽게 죽지 않는다라는 어떤 그 생각이 드는 종목이에요. 지금 이게 분할됐는데 AP 홀딩스로 분할이 됐는데 AP 홀딩스 예전에 그 삼성의 어떤 그런 기밀을 그 중국에 이제 팔았는지 뭐 흘렸는지 해갖고 그때 당시에 이제 막 시장에서 막 하한가 가고 난리 난 종목이었어요. 근데 그 이후에 난 거기서 이제 저는 아, 이 종목 이제 끝났다. 이제 삼성에서 이제 거래 안 하겠구나. 이런 생각을 진짜 그런 어리석은 생각을 했죠. 어리석은 생각을 하고 AP시스템은 아예 건드리질 않았는데 그 이후에 엄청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아, 이게 그렇게 그냥 단순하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했고 끼가 있는 종목이다, 이 종목. 그래서 끼가 있는 종목이고 지금 기술적으로 추세 굉장히 좋죠. 뭔가 새로 쓰는, 역사를 새로 쓰는 어떤 오늘 양봉이 나왔고 그리고 약간 아, 이거 관심을 갖고 볼 필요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 종목이고요. AP시스템 좀 유심히 볼 필요가 있고요. 비아트론 전통적으로 좀 이제 강하죠. 비아트론도 전통적으로 이제 OLED 관련해서는 항상 시장에서 주목을 이제 좀 받고 지금은 많이 내려왔죠. 이때도 엄청 예전에 이제 고생을 많이 시켰던 종목인데 이제 이렇게 이렇게 내려와서 그 2만 원부터 한 7,000원 정도까지 이제 그 내려왔다가 이때 제가 여기서 끌려 내려왔죠. 여기서 끌려 내려왔어요. 이거 아직도 잊지 못해요. 예. 그리고 나서 아, 이 종목 끝났나 싶었는데 다시 여기 3만 원 갔죠. 3만 원. 예, 3만 원 가고 장기간 동안에 이제 또 안 열리니까 이렇게 4,000원까지 내려오고 지금 다시 10,000원 초반대에 있는데 전통적으로 좀 약간 OLED 쪽에서는 그래도 좀 강했던 종목 끼가 있다. 그런 종목이었고요. 요즘에는 이제 뭐 LG 디스플레이하고 같이 이제 대주주가 LG 디스플레이죠. 뭐 야스라든지 이런 종목도 지금 흐름이 괜찮아요. 이것도 마찬가지 AP시스템하고 그 어떤 기술적인 부분의 자리는 비슷하죠. 거래량 터지면서 전고점 넘어가는 야스라든지 뭐 솔루스 첨단 소재 뭐 이런 것도 꼭 이것만 해서 움직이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흐름이 계속적으로 좀 괜찮은 모습이고요. 그리고 조금 신선한 종목은 한송네오텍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 신규 상장된 어떤 그런 종목들 중에서 좀 요 OLED 관련해서 좀 움직이는 종목, 예선테크 스펙이었다가 조금 이제 이 OLED 관련된 종목으로 오늘 좀 거래량이 많이 터지긴 했는데 그 외국인들이 좀 물량을 쏟아내긴 했는데요. 기관 쪽에서 물량 받아주면서 이 앞전의 흐름은 스펙이죠. 스펙이었다가 스펙이었다 이 회사로 바뀐 거죠. 그래서 OLED 관련된 어떤 그런 이슈를 좀 보는데 사실 이 한송테크랑 예선테크는 이제 한송네오텍이랑 예선테크는 사실 시장에서 이렇게 유명한 종목은 아니어서 일단 시가총액 한 1,000억 정도밖에 안 되고요. 매출이 이제 예선테크 같은 경우는 뭐 한 500억 정도 수준, 영업이익 그냥 무난하게 내고 있고요. 그리고 한송네오텍 일단 안정성 한번 볼까요? 재무 비율.
유보율 어느 정도 있고, 그리고 이제 부채 비율, 그리고 이자 보상 비율. 일단은 실적적으로 봤을 때 예선테크는 그냥 기술적으로 좀 볼 필요가 있고요. 지금 실적으로는 OLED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 실적이 그렇게 좋을 수는 없어요. 아직까지 뭐 실적을 보여주면서 가고 있는 그런 상태는 아니어서 좀 안정성을 위주로 볼 필요가 있고, 그리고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적자를 내지 않는 어떤 구조 속에서 한성네오텍이 이제 더 이제 회사가 좀 보다 좀 더 별로 좋지가 않네요. 일단 시가총액 이것도 1,000억인데 매출이 좀 적고요. 일단은 이런 종목의 기술적인 어떤 부분들, 그리고 OLED는 이제 여러 가지 종목들이 이제 있는데 그런 종목들을 조금 찬찬히 보면서 좀 관심만 가져보자. 지금 뭐를 지금 시장에서 막 섣불리 사고 뭐 할 그런 어떤 자리들은 아니기 때문에 좀 관심을 갖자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갖고 왔고, 에스엔유라는 종목도 하나 있는데 에스엔유는 이것도 전통적으로 굉장히 강한 종목이에요. 이 에스엔유가 예전에는 시세를 굉장히 많이 냈었죠. 이게 한번 올라가면 뭐 1,000원부터 2만 원까지 올라갔던, 예, 그런 어떤 추억이 있는 종목인데 지금 굉장히 많이 눌려 있죠. 이게 OLED 관련된 어떤 부분, 장비 수주나 이런 것들을 지금 계속 하면서 흑자를 내고 있는데 지금 시가총액이 한 1,500억 정도 되고 작년에 이제 매출이 한 1,000억 정도 냈고 영업이익이 한 거의 100억 정도 했는데요. 일단은 지금 상황 속에서 좀 회사가 조금 괜찮아지면서 돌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고, 부채 비율 30%밖에 안 되고 유보율 600%, 이자 보상 배율 166.8 이런 종목들이 이제 조금 전통적으로는 좀 괜찮아 보여요. 그래서 에스엔유 같은 경우에 지금 이렇게 올라와서 옆으로 지금 기고 있는 흐름이고, 아직 어떤 부분에 변동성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천천히 조금 모아서 일부 조금 가지고 지켜볼 필요는 있다. 일단 이 회사가 다른 회사들보다 뭐 안정성이나 아니면 뭐 매출이나 이런 부분에 지금 다 괜찮아 보이거든요. 이게 이제 그 OLED뿐만 아니라 이 회사가 이제 그 OLED, LCD 이런 어떤 그런 디스플레이 제조사들을 주로 거래처로 두고 있고, 삼성전자, 삼성 디스플레이, LG 디스플레이 이런 쪽에 어떤 그런 거래처를 두고 있고요. 그리고 최대주가 SFA라는 종목인데 SFA가 최대주주죠. SFA. 안정적인 회사예요. 굉장히 안정적인 회사고 삼성과 이제 주로 이제 그런 어떤 사업을 하는 회사인데요. 시가총액 1조 4천억짜리고요. 이제 EPS가 3,000원 정도로 나오는데 이 종목도 이제 그 OLED라든지 이 종목은 뭐 반도체, 뭐 OLED 어떤 그런 장비들 삼성전자랑 주로 이제 거래를 하는 회사거든요. SFA 큰 회사고 이 회사가 지금 일단 대주주로 있고 한 이제 에스엔유 같은 경우도 조금 뭐 반도체 패키징, 뭐 디스플레이 제조사, 뭐 물류 시스템 이런 어떤 부분들을 하고 이 SFA 반도체가 또 있죠. 예전에 제가 했던 종목.
네.
예, 이 회사의 또 그런 어떤 계열사고 에스엔유도 이 회사의 계열사인데 이 회사 자체 모 회사가 좀 탄탄하고 하니까 일단 이 회사 한번 재무제표 한번 보시면 매출이 1조 5천억대를 기록하고 있죠. 매출 1년 매출이 1조 5천억, 예, 영업이익 1,600억, 2천억 정도. 예, 이런 회사가 이제 모 회사로 있는 그런 회사들 중에 좀 약간 끼 있는 종목들, 그리고 이제 OLED 관련된 이런 어떤 종목들을 좀 서치해서 보시면 그리고 지금 아직 미리 움직이지 않은 종목들, 예, 그런 것들을 조금 관심 갖고 좀 지켜보다가 예, 이후에 조금 흐름이 조금 잘 이어지고 하면 예, 그런 부분을 조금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신광섭 전문가가 OLED 관련주들 앞으로 좀 지켜보자라는 의견을 주셨고요. 또 종목들도 언급을 해주셨습니다. 지금 당장 진입은 아니고 좀 시장의 흐름을 지켜보다가 관심 있게 보자라고 말씀해 주셨으니까요. 이 점 잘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근데 전문가님 질문이 있어요.
네.
그동안 이렇게 OLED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오래 쉬었다가 이제 상승세를 보일 것 같다라는 관점이신 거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5G 관련주들도 같은 이유에서 최근에 주목을 받았는데요.
네.
5G 업종이랑 OLED 섹터랑 어떤 쪽 전망을 더 좋게 보세요?
네. 일단 결론은 OLED가 더 낫죠. 네.
5G 쪽보다요?
네.
네.
5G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6G 이제 그 5G 다음에 이제 6G가 나오고 5G가 지금 예전에 3G, 3G로는 이제 그 예를 들면
네.
음원, 음악들 뭐 이런 거를 이제 클라우드에 저장해서 그 정도의 규모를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를 했잖아요. 그런 부분으로 서비스로 하고 지금 이제 4G 같은 경우는 이제 영상을 주로 했죠. 뭐 넷플릭스라든지 그런 부분을 클라우드에 저장을 해갖고 그런 속도로 그런 것들을 이제 했었는데 5G 가지고 이제 지금 시장에서는 사실 뭐 자율주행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뭐 그런 기대를 하고 있고 하지만 사실 5G로는 할 수가 없어요. 한 6G 정도 돼야 되지 이제 그런 걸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5G 같은 경우가 지금 기대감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긴 했는데 지금 추세의 어떤 모습들을 보면 지금 이렇게 좋지가 않아요. 좋지가 않고 그리고 어떤 코로나의 어떤 그런 또 상황까지 겹치면서 이제 그 장비 수주라든지 그런 것도 잘 되지 않아서 어느 정도 하반기에 좀 기대감이 있다고 해서 지금 내려가는 어떤 부분의 흐름은 좀 멈추긴 했지만 여기서 지금 OLED의 종목들에 투자를 해야 되냐, 5G 종목들에 투자를 해야 되냐, 그러니까 업황을 여쭤본다기보다 이제 그 종목들이 어느 쪽 종목을 보는 게 나아요라고 이제 질문을 하신 거라고 생각을 하면 OLED 종목은 아직까지 오르지 않았고 그리고 이제 기대감을 받고 있고 아직 그 시장이 이제 개화되려고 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이고 5G는 이미 벌써 그런 기대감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는 이런 부분 속에서 사실 이제 지금 게임 같은 경우도 클라우드로 해갖고 이제 그냥 실시간으로 게임을 돌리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하려고 하고 그 자율주행 같은 경우도 그 데이터를 클라우드에 저장해갖고 그걸 활용하고 하려면 그리고 이제 재택근무라든지 그런 부분들도 이제 그 어떤 망으로 이제 그거를 재택근무를 실제로 하려면 내가 일을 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서버에 다 저장이 되고 막 그런 부분 공유하고 막 하려면 그 용량이라든지 이런 게 엄청 속도도 또 엄청 빨라야 되고 자율주행 같은 경우에 이 통신의 속도가 0.1초만 늦어도 그냥 사망할 수 있죠.
네.
예, 그러니까 속도가 완전 빨라야 되는, 예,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반응들이. 근데 아직 5G 가지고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시장에서 기대했던 그런 어떤 기대감에 맞게 그 부분들을 조금 해주기가 지금 아직은 좀 시기상조인 것 같고, 그리고 이미 시세가 좀 많이 났기 때문에 그런 이미 시세가 나서 지금 내려오고 있는 어떤 종목의 군을 쳐다보기보다는 일단은 좀 OLED 이제 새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그런 부분에 좀 관심을 갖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긴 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5G와 OLED 관련주들 비교하는 질문에 우리 신광섭 전문가가 속 시원한 답을 해주셨네요. 5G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반기 수주 기대감에 너무 많이 올라왔는데 반면에 추세를 보면 OLED 관련주들이 아직 더 매력적인 위치에 있기 때문에 매매하기에는 더 괜찮을 것 같다라는 의견을 주셨으니까요. 잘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섹터에 대해서 명확하게 분석해 주시는 우리 신광섭 전문가인데요. 전문가와 함께 할 수 있는 노란톡방 참여 방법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노란톡에 일반 채팅 검색창이 있고 오픈 채팅 검색창이 있는데요. 꼭 오픈 채팅 검색창에 종목의 제왕 신광섭이라고 검색하시거나 아니면 핸드폰 카메라로 아래 보이는 QR코드 스캔하시면 한 번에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입장하실 때는 비밀번호 1357 꼭 입력하시고요. 또 들어오셔서 이번 시간에 종목 상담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종목 상담 원하시는 분들 종목명, 매수가, 비중 이 세 가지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 도와드릴게요.